유복한 집의 자제였던 고씨는 이번 진사시험을 통과한 게 너무나 기뻤다. 이보게들, 내가 오늘 진사시험을 통과했으니 한턱 쏘겠네. 가세나 냥냥. 가자!
가자!
야옹.
야옹.
채널에 가입해주신 회원분뿐만 아니라 구독, 좋아요, 댓글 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생집을 통째로 빌리다시피 해놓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갑자기 거지 하나가 찾아왔다. 내게도 돈이 많으니 나도 좀 껴주시구려 냥냥. 고씨는 표정이 일그러지고 그걸 본 대장격인 기생이 달려나와 분위기를 망칠까 말리기 시작한다.
장난치지 말고 어서 갈 길 가구려. 지금 귀한 손님들이 와서 한 달치 매상을 팍팍 올려야 하니까. 냥냥.
그 매상 내가 채워줄까 하는데 냥냥 하고 거지가 품속에서 돈을 꺼내기 시작하는데 꺼내고 꺼내고 꺼내도 돈이 계속 나오는 것이었다. 꺼내놓은 돈을 모두 세어보니 천냥은 좋게 돼 보였다.
예, 얘들아, 손님 맞아라. 야옹.
고씨는 자신이 기생집을 전세 내다시피 했는데 거지에게 돈으로 밀리니 자존심이 상했다. 오늘은 내가 주인공인데 괜히 술에 취해서였을까 터무니없는 요구를 해본다. 그 보아하니 돈이 남아도시는 분 같은데 그 정도 재력이면 우리 모두를 청나라의 악양루까지 여행시켜주면 어떻겠소? 허허, 그거 어렵지 않소, 냥냥. 여기 있는 분들 모두 가고 싶소?
그거 당연한 거 아니오. 허나 여기 인원들 모두 다 가려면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말이오.
그건 어렵지 않소. 심지어 지금 당장 데려갈 수도 있소만. 원하시오? 냥냥. 객기 부리더니 미치기까지 한 모양이군. 좋소, 갑시다. 어디 보자. 거기 너. 가서 항아리에 물 가득 채워라 이르거라. 그렇게 물을 가득 채운 항아리가 들어오자. 자, 모두 이 항아리를 바라보시오, 냥냥. 사람들은 거지의 말대로 항아리 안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그러자 그 항아리가 점차 커지더니 거대한 바다로 변하는 게 아닌가. 사람들이 놀라고 당황하며 바다 한가운데 우뚝 솟은 바위 위에 겨우 발을 딛고 섰다. 그러자 동자 둘이 나룻배를 타고 나타나더니 바위 위에 댔다. 거지가 웃으며 하하, 자 다들 이 배로 올라타시오 냥냥.
저 나으리, 이게 어찌된 일이옵니까? 냥냥.
그러게 말이다. 분명 우린 아까까지만 해도 기생집에서 즐겁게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냥냥. 자, 자, 어서 배에 올라타시게나 야옹. 일행이 모두 배에 올라타자마자 배는 순식간에 움직이더니 어느덧 커다란 푸른 벽에 도착했다.
자, 내리시지요. 이곳이 여러분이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악양루입니다. 냥냥. 기생과 유생들은 자신들 눈앞에 펼쳐진 휘황찬란한 광경에 입이 떡하니 벌어졌다. 한 번도 보지 못하고 그래서 읽고 말로만 듣던 경치였는데 단번에 알 수 있었다. 이곳은 정말로 악양루인 것을. 거지는 일행들에게 이곳저곳을 안내하며 악양루를 구경시켜 주었다. 그렇게 구경을 마친 사람들이 누각 위에 올라서자 아름다운 여시종들이 술상을 들고 나타났다. 아니, 무슨 술이 이리 달고 황홀하단 말인가? 야옹. 특히 상 가운데의 노란 귤은 엄청나게 좋은 향기가 났고 맛도 굉장히 좋았다. 그게 천하에 널리 알려진 동정귤이요. 조선 땅 어딜 가도 구할 수 없고 오직 중국 남쪽의 동정호에서만 나지요. 냥냥. 귀하단 말에 기생 하나가 세 개를 집어 자신의 치마폭에 넣었다.
저것이 말로만 듣던.
넉넉고 있던 고씨는 무언가 떠오른 듯 거지에게 물었다. 이보시오. 그런데 이곳에서 조선까지의 거리는 얼마나 되오? 냥냥. 흠흠, 아마 1만 리는 넘을 것입니다. 어째 만족은 하셨습니까? 야옹. 그렇소. 그런데 이제 슬슬 돌아가야 할 것 같은데 말이오. 냥냥. 그 말이 끝나자마자 거지가 씩 웃으며 눈앞에서 흔들 하더니 사라져버렸다. 뭐야? 어디 갔어? 뭐? 그 거지가 사라졌다고? 여기에서 어찌 조선까지 돌아간단 말인가, 냥냥? 이런, 큰일 났구만. 남겨진 사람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통곡하기 시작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 냥냥? 엉엉엉엉엉. 흑흑흑. 응응응응응. 한참 동안 통곡하던 그들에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온다. 무슨 일이오? 정신들 좀 차리시오, 냥냥. 이보시오, 이보시오들. 그 소리에 고씨와 친구들은 정신을 차리고 둘러보니 악양루는 온데간데 없고 물을 가득 채운 항아리는 엎질러진 지 오래였다. 알고 보니 그들은 온통 물바닥이 된 기생집 방에서 큰 궤짝위에 올라 기생들과 함께 서로 울고 있는 게 아닐까. 이게 무슨 조화란 말인가, 냥냥. 우린 여태 환각 속에서 놀아난 거란 말이야? 야옹. 이런 고의한 우릴 속이다니 사기꾼 놈. 그때 기생 하나가 벌벌 떨며 말을 걸어왔다.
저 나으리, 우리가 겪은 게 환각이었다면 지금 제 품에 있는 이 향기 가득한 동정귤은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 기생의 손엔 아직도 싱싱하게 향을 풍기는 동정귤 세 개가 들려 있었다. 아마 그 거지는 인간계에 잠시 놀러 나온 신선이 아니었나 싶다. 그들이 만약 처음부터 거지에게 온정을 베풀었다면 이런 장난을 쳤을지도 의문이다.
잠깐, 너의 치마폭에 귤 말고 무언가 또 있구나. 구독, 좋아요. 내 구독, 좋아요를 해주시는 분들께 모두 복을 줄 것이야, 냥냥. 또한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선 회원가입까지 해주시면 전설의 고냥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냥냥.